안녕하세요. 저는 예수마을교회 예수마당 2학년 조수아입니다. 제가 오늘 이사야 53장 5절과 요한복음 11장 25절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5절. 이번엔 요한복음 11장 25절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수아였습니다.